안녕하십니까, 주식공선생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볼 내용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라는 내용에서 조금 언급해 드린 내용인데요. 오늘은 주제에 맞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보통 우리가 사면 내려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계획 없이 단지 내려간다고 하여 주가가 자신만의 생각으로 싸다고 판단해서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손실이 순식간에 불어나게 되고 예수금이 넉넉하다고 해서 여유를 부리면서 내려갈 때마다 추매를 한다면 물타기 하다가 대주주가 된다는 소리를 듣게 되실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운 좋게 회복을 한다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악재가 나와 좋지 못한 결과가 이어진다면 그대로 주식 인생을 마감하게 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떨어지는 칼날의 종목과 매수하면 안 되는 이유, 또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실생활에서 칼날이라고 하면 날카로운 도구를 말하는데요. 가만히 있는 칼날을 우리가 손으로 잡게 되면 손이 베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칼날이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런 노하우나 기술 없이 무방비 상태로 맨손으로 잡는다면 손이 크게 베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손이 이제 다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 상황을 빗대어 나온 명언인데요. 주식에서도 여러분들이 계좌가 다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차트에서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에 대해서 어떤 종목에 그런 모습이 나왔고 또 앞으로의 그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 종목이나 제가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요. 자, 이 종목은 뭐 넷마블 종목인데, 자, 보시면 뭐 게임주로서 우량주로 이렇게 대형주인데요. 자, 대형주도 예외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자, 이게 떨어지는 자리에서, 자, 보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멋지게 저점을 또 고점을 높이면서 올랐는데, 이렇게 내려올 때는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낮춰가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그냥 무방비 상태로 여기서 샀다가 눌림인 줄 알고 샀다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눌림인 줄 알고 또 샀는데 또 내려왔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비중만 커진다는 얘기죠. 물론 추매를 이렇게 잘 했을 때는 만약에 계획적으로 추매를 했다면 우리가 이제 비중 조절이겠죠. 계획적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이 종목이 자, 이만큼 떨어질 수 있다라는 계획으로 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이 종목을 요 구간에 샀다. 만약 최고 고점이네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쭉 기다렸다가 우리가 요까지도 만약에 분할 매수를 한다면, 그리고 나서 평단을 점점 이렇게 낮춰간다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주가가 처음에 평단이 여기 있다가 나중에 이 정도 내려왔을 때 평단이 요 정도 맞췄다가 또 내려오다가 또 추매를 하면 또 낮춰지고 점점 이렇게 평단을 낮아서 비중을 뭐 1, 2, 4, 8이라든지 뭐 1, 3, 5, 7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점점 내려갈 때마다 비중을 잘 태웠다면 만약에 이렇게 반등을 줄 때 이렇게 여기서 본전 내지 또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자, 우리가 뭐 주식 차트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렇게 매매하려고 하는 방법이 아니라 조금 더 좋은 타점에서 좋은 종목을 타점을 잘 잡아서 우리가 사자마자 수익이 나는 자리를 찾기를 원하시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실수로 이런 데서 매매를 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랑 또 이런 종목들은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지금은 이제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보시면 그냥 눈으로 보셔도 자, 이렇게 보면은 요 구간만 43% 정도, 대략 뭐 45%가 정도가 떨어졌는데요. 자, 만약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추매를 하지 않고 그냥 매수만 해놨고 이제 시간이 계속 기다렸어요. 본전이 올 때까지. 그랬더니 주가가 이렇게 빠져버렸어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면 결과적으로 이만큼이나 빠졌는데요. 대략 대형주라고 해도 이렇게 80% 정도가 빠졌고, 자, 이게 빠진 것도 모자라서 시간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보면 20년 9월 달인데요. 지금이 22년 12월 달 거의 뭐 2년 이상 이렇게 빠지고 손실도 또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또 올라간다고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나중에는 뭐 올라갈 수 있다 해도 지금 당장은 요 가격까지 오기는 상당히 멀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주식은 항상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명언도 있잖아요. 자, 이게 보시면은 떨어지는 칼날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락 추세했을 때 우리가 손을 대지 말아야 되는 거죠. 자, 원래 보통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주가가 푹 빠지다가 자, 특정한 이런 지지선에서 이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반등문을 먹고 또는 이렇게 올라가면 좋은 거고, 못 가면 떨어지면은 요 자리에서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나왔을 때 요 자리를 대응을 해야 되고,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손절을 하면 아깝겠죠. 그렇지만 손절을 함으로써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런 큰 하락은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자, 항상 우리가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을 찾아보면은 이런 자리에서 마찬가지죠. 이렇게 빠졌을 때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 자, 거래량을 실리면서 이게 빠지는 경우, 요런 특히 요런 자리, 그러니까 물론 여기도 이제 하락 추세지만 여기만 봤을 때도 단기적으로 이날만 10% 정도가 빠졌는데요. 대형주가 10% 빠지면 엄청 많이 빠진 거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8%, 여기도 한 10%. 며칠 동안 이렇게 빠지는 거 보면은 쭉 빠지는 게 거의 20% 이렇게 빠졌는데요. 빠진 것도 억울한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는 빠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 자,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빠졌을 때 우리가 추매만 잘해서 시간만 기다리면 다시 이렇게 큰 상승을 얻을 수 있겠지만, 자, 요런 구간에서는 잘못 매수하면, 요런 구간에 잘못 매수하면 시간이 흘러도 주가는 이렇게 빠지게 된다. 이제 요런 부분이 있는데요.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먼저 여기 보면은 장기평선 240선을 설정해 놨는데요. 자, 보시면 장기평선 밑에서 특정한 어떻게 보면 매집이잖아요. 자, 이렇게 매집이 일어나고 나서, 자, 이렇게 뭐 채널이 만들어지고 이런 박스가 만들어지고 나서 올라간 종목들, 여기는 시세가 나왔잖아요. 자, 이랬을 때는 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자, 보시면은 이렇게 쭉 했다가 요 시점에 박스를 돌파하는 시점 있잖아요. 요런 데서 또 여기서 잘 보시면 저점이 올라가는 구간, 그리고 보면 240선을 넘어가는 구간, 자, 여기 수렴해서 돌파하는 구간, 자, 요런 구간에서는 자, 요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보면 떨어지는 칼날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더 내려가지 않고 안정을 취했을 때, 자, 이랬을 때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 이런 칼날을 무섭게 만들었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볼 수 있는데요. 반드시 자, 이 박스를 돌파하는 이런 시점에서 매수하는 게 좋고요. 자, 여기처럼 상승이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 다 나오고 나서 상승이 이렇게 3파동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A파, B파 떨어지면서 하락이 나온 종목들, 뒷자리에서는 이런 하락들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 뭐 대형주도 이렇게 나오는데 소형주도 마찬가지로 어떤 종목이든 이런 그림들이 나와요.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다, 그 얘기는 이렇게 하락도 나올 수 있고 오랜 기간 동안 우리를 고통에 빠지게 만들 수도 있는데, 주가가 꼭 이렇게 하다 나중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상폐를 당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런 종목들은 더더욱 조심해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또 몇 개를 또 찾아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괜찮은 종목이잖아요. 자, 상승하고 나서 자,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이 나왔을 때, 자, 보시면은 자, 20% 빠지고, 자, 여기서부터도 이렇게 거의 40%가 빠졌는데요. 물론 이렇게 올라가 다시 회복을 한다면 다행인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자마자 이렇게 빠졌다는 거는 되게 손실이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우리는 조심히 피해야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사자가 아니라 내려가면 지켜본다는 거죠. 지켜보고 나서 어디 특정적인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지 살펴보고 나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전에 우리가 예전에 우리 개미들을 많이 울게 했던 이 종목들, 이 신라젠 같은 경우, 자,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이 나왔을 때는 이런 종목들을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하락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게 되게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쭉 단기적으로 빠지는 것만 봐도 거의 10%, 여기 같은 경우도 자, 여기는 15% 정도 빠졌네요. 자, 근데 이게 누적되고 나서 결국에는 합쳐놓고 보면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자, 보시면 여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는 여기 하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점화가 나왔는데, 자, 이런 데서 하한가 나왔다고 해서 핫다 한다고 해서 또 매수한 분들은 다음날 또 30% 또 맞아버리는 거죠. 설마 두 번 나왔는데 뭐 세 번째 반등하겠지 하고 또 들어가면 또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사면 안 되죠. 싸다고 사는 게 아니죠. 물론 이 종목은 작전주라서 손을 대면 안 되는데, 근데 의외로 이 종목에 미련을 많이 갖고서 이 종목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때 상담을 좀 많이 했을 때도 이 종목을 은근히 개인들이 이 종목을 한 번이라도 매매 안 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유명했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은 결과적으로는 뭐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쭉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산 사람들은 또 단기적으로 이만큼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보시면은 상당히 단기간에 뭐 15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그러니까 이 좋지 않은 종목도 타점만 잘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우는 주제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신 분들은 순식간에 이렇게 반토막 이상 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면 다행인데 기다렸을 때, 자, 보시면은 쭉 정지가 돼 있다가 또 여기서 한번 털어먹고 나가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 종목을 매수한다 했을 때 만약에 여기서 매수했다면 여기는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 거죠. 만약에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봉이 나오면 이렇게 한 번씩 반등이 나오는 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쭉 빠졌을 때 여기서도 만약에 빠지다가 나중에는 또 한번 쭉 빠지겠죠. 그럼 이 종목 상당히 싸잖아요. 그럼 그때 가서 매수를 하면 되겠죠. 그랬다가는 깡통 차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피해야 되는 종목들이죠. 마지막에 설거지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주식 영화에서 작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게 마지막에 설거지하는 게 주식의 꽃이라고 이게 표현을 했었는데요. 자, 핫다 하는 사람들은 인생 막장에 거의 가는 사람들이 타는 게 핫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모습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매매를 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 더 내려간다고 해도 싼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안 하는 게 낫죠. 그리고 예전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이런 거는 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어요. 자, 그리고 나서 내려가니까 보시면 또 여기도 이렇게 한 번씩 올라오니까 다들 여기서 한번 노려보려고 이렇게 노려보려고 들어갔다가 이렇게 이탈한 경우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올랐어요. 그렇지만 볼게요. 여기만 봐도 이렇게 내린다면 단기적으로 30% 마이너스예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성공할 수 있겠지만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거죠. 한번 여기서 반등을 주려고 이런 모습이 나오려고 폼을 잡았다가, 자, 페이크였죠. 그리고 내렸다가 갭을 띄우면서 한 번 더 설거지를 해먹고 이렇게 나갔는데요. 자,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들도 뒷자리에서는 떨어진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이런 것들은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랐지만 뭐 여기서 산 사람들은 수익이니까 이 종목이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쭉 빠지게 돼요. 자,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 피해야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보면 자, 어떻습니까? 예전에 제가 이 종목 그때가 3만원인가 5만원인가 있을 때, 자, 이때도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나중에 이 자리로 또 내려올 거다라고 했거든요. 내려오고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그러니까 한라산처럼 반대편은 가파르고 반대편은 언덕은 이렇게 완만해지는 전형적인 작전주 차트가 되겠죠. 고점이 이렇게 나와주고 도중에 한 번씩 설거지를 해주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종목들은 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또 여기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이것을 요 자리에서 매수를 잘 해갖고 이게 수익을 냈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나왔을 때 요것도 마찬가지고, 자, 예전에 한번 요 자리에서 그 어떤 분이 뭐 증권사 뭐 과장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여기서 큰 돈을 이 종목을 뭐 매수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 막 선동을 하는 걸 봤어요. 근데 제가 이 종목은 떨어질 거다, 그래서 한번 해먹고 내려오기 때문에 도중에 한 번씩 반등을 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떨어지는 차트다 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도중에 한 번씩 반등하니까 제가 이제 뭐 맞다 틀렸다를 떠나서 제 기준에서는 이 종목은 안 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시면은 주가가 쭉 하다 여기서 쭉 떨어졌어요. 여기만 봐도 이제 거의 하한가인데요. 자, 며칠 만에 주가가 이렇게 빠져버렸죠. 그리고 나서도 빠졌는데 어느 정도 빠진다면 이 종목이 그 실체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진다면 나중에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가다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현재는 안 하는 게 낫다. 그리고 하더라도 만약에 단기적인 흐름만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가 추세네요. 여기 이탈하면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날에 보면은 분봉에서도 여기가 예를 들어서 12월 16일이네요. 12월 16일 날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싸다 생각해서 이렇게 매수하는 흐름들이 나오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도 분명히 이제 우리 같은 서민들이죠. 개미들이 싸다 생각해서 이렇게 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서 잘 샀으면 이렇게 딱 먹고 나오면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죠. 여기서 내려갈 때 사고 왜 반등 안 하지? 손절하고 또 손절하고, 그랬더니 또 올라가니까 또 따라가고 또 내려가니까 또 손절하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떨어질 때는 이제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칼날은 웬만하면 손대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제 다시 이런 자리를 회복하고 눌렸을 때, 그럴 때는 뭐 절반 또는 뭐 앞에 위에까지 추세까지, 그러니까 반등은 우리가 낙폭과대 반등은 해먹을 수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칼날이기 때문에 손대지 마시고 소나기가 내리면 일단 피하고 보자라는 그런 명언도 있듯이 우리가 낙폭과대랑 이렇게 떨어지는 거 해먹고 떨어지는 것들 조심해야 되고, 또 항상 이렇게 장기 평선하고 이렇게 멀리 벌어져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이격이 이평선이 이렇게 부채꼴로 이렇게 벌어지면 그때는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보지 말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항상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장기 평선이 처음에는 밑에서 이렇게 놀다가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렇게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러나서 한번 해먹고 떨어지는 차트들은 요만큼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대략 요만큼 떨어질 수 있겠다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자, 이거 말고도 우리가 다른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쨌든 주가가 이렇게 이탈했을 때 우리가 소나기가 내린다 했을 때 폭포가 떨어지면은 그걸 맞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은 일단 지켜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좋지 않은 결과에서 제가 정지된 종목들을 몇 개를 뽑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이유가 뭐 어떻든 차트상에서 보시면은 몇 번 기회를 줬어요. 자, 이렇게 폭락이 몇 번이 나왔는데 여기도 20%, 여기는 거의 뭐 하한가 이렇게 나왔는데도 이 종목이 싸다고 하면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은 자, 주식 인생이 거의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살아났다고 해도 운 좋게, 또는 뭐 일부 비중만 넣었다고 해도 결국에는 뭐 조금만 넣었어요. 1%, 2% 비중만. 그래서 살아났다 해도 자꾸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면 언젠가는 이렇게 마감할 수 있다는 거죠. 거의 보면은 주가가 정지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상폐되기 전에 보면은 대부분 종목들이 이렇게 쭉쭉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폐가 되기 전에 누군가 알아채고 마지막 물량을 털어놓고 뭐 이렇게 빠져나가는 모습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 이런 종목들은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뭐 동전주라든지 시총이 적거나 또는 뭐는 여긴 유통비율이 조금 그나마 좀 난데요. 거의 뭐 8, 90% 넘어가는 종목들, 뭐 적자 기업들, 뭐 그런 종목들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오늘 정지 종목들을 쭉 살펴보면은 떨어지기 전에 이런 칼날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주가가 정상적인 주가라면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떨어지는 칼날이 몇 번 나왔는데요. 자, 이런 구간도 이렇게 갭하락 할 정도로 쭉쭉 빠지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하락이 워낙 커서 그렇지 여기만 봐도 20%짜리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정지돼서 자, 이렇게 머물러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뭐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해서 뭐 다 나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요건 나쁜 거죠. 어쨌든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 좋지 않은 모습들이 자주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이런 종목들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여기 모양 봤을 때는 코끼리 모양처럼 이렇게 코 모양처럼 이렇게 코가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코끼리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는 그림을 그린다면 뭐 이렇게 그렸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 코 모양이고 코끼리 모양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보통 이렇게 떨어질 때 코 모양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코끼리 차트라고 해서 이렇게 코가 이렇게 길어지는 거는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초보자분들은 이런 거 떨어지는 칼날이 자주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평선은 멀어져서 이렇게 쌍고점 만들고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 그러니까 흔히 이제 작전 해먹고 떨어지는 거, 여기도 떨어지다가 자 보시면 여기 박스 만들었지만 여기도 쌍고점 모양이잖아요. 여기도 쌍고점 모양인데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떨어졌어요. 아까 전에 그 부광약품 종목에서도 마찬가지죠. 나왔어요. 똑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공부를 해보면은 쭉 빠지다가 자 여기서도 횡보하면서 쌍고점에서 한 번 더 털어먹고 쭉 빠지는 모습. 자, 똑같아요. 명확해요. 이런 것들 보면은 해먹고, 요거는 뭐 봉이 삼천정 모양으로 이렇게 헤드앤숄더 모양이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크라운 뭐 왕관 모양 뭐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 많은 종목들 이렇게 많이 해먹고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1파, 2파, 3파, 어떻게 보면 1, 2, 3, 4, 5파 나오고 조정 나오고 또 한 번 이렇게 연장파까지 나오고 나서 AB파 빠지면서 쭉쭉 빠지고, 여기 보면 목 라인 넘지 못하고 쌍고점 맞고 떨어지고 코끼리 차트 나오고 쭉쭉 빠졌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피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그 얘기는 항상 우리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뭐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자주 나오는 것들은 웬만하면 매매를 하지 마시고, 막판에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 하면서 다시 추세전환을 한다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래량의 차트에 대한 그런 이해라든지 이런 개념들을 아직 잘 공부를 덜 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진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바닥에서 대량 거래량 나오고, 자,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들이 배웠을 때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진 거는 좋은 거다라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 거래량이 터지는 그런 조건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바닥에서 이렇게 털어 먹으려고 나가는 거래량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상폐 당하기 전에, 정지되기 전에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고점에서 이렇게 쭉 빠지는, 고점에서 우리가 고점 신호가 나오고 이렇게 빠지는 폭포수, 흔히 얘기하는 낙폭과대의 이런 장대 음봉들, 떨어지는 칼날들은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칼날 이런 종목들은 전혀 매매를 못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분도 있는데요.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어떤 종목들은 이런 모습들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개미들을 무섭게 이렇게 떨어켜서, 자, 보시면 이것도 고점 대비 쭉 빠져보면은 거의 30%인데요. 여기만 봤을 때 하한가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20%, 뭐 여기 30%, 여기 같은 경우는 30% 되게 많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생겼는데요. 자, 여기만 봤을 때는 상당히 강력한 하락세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것도 매매하는 방법은 우리가 뭐 장기 평선하고 멀어지지 않고 고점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면 한번 지켜보고, 요거는 좀 수상한데 마지막에 오르기 전에 개미 털기인가 라고 생각도 해볼 수 있고, 그러니까 생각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흐름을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이랬을 때 양봉이 나오거나 최소 양봉이 나오거나 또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이 저점이 지금은 여기인데요. 여기로 봤을 때는 여기를 볼 수도 있잖아요. 자, 어쨌든 우리 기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지 볼게요. 자, 쭉쭉쭉 돌았을 때, 자, 지금은 요 자리이기 때문에 이탈하면 손절을 할 수 있고 요까지 또 볼 수 있고, 자, 이랬을 때, 자, 지금 보면은 요 자리를 지켜주네요. 그러면 추세가 아직은 여기에 유지가 되고 있다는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 자, 이러고 나 쭉쭉쭉 올라갔어요. 자, 상당히 많이 올라간 차트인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간 차트를 또 여기서 결과적으로는 아까 이 흐름을 설명드리려고 했었는데, 자, 어떤 자리에서는 그런 낙폭도 그 페이크다라고 이제 가짜로 이제 개미들을 속이려고 겁을 주려고 하는 흐름일 수도 있지만, 지금 요런 자리에서 나온다. 근데 이것도 똑같은 흐름이겠지 하고서 요거를 이제 잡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도 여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분봉 대응하셔야 돼요. 거의 짧게 대응을 뭐 어떤 기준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더 올라가면 더 좋은 거겠지만 여기서 떨어질 게 더 많은지 아니면 올라갈 게 많은지 여러분들 이제 판단을 해보시고, 웬만하면 이렇게 부채꼴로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요거는 매수자의 관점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의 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떨어질 때는 웬만하면 초보자분들은 손도 안 대는 게 좋은 거죠. 요거 같은 경우는 반등도 없이 떨어졌네요. 워낙 세게 올라가니까 반등도 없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거래량도 없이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 없이 빠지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자리에서도 거래량 없이 빠지니까 가짜 하락이다 하면서 반등 나올 거야, 쌍고점 나올 거야 라고서 들어간 사람들은 그냥 홀딱 이렇게 먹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주식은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할지, 뭐 거래량 없이 떨어지는 게 좋은 거다, 이거는 조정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느 자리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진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죠. 어느 자리에서는 털어먹고 나갈 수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오늘 그 배운 내용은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은 매매를 하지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는 이제 조정이라는 게 명확한데요. 어쨌든 자, 떨어졌어요. 떨어질 때는 여기서 매매를 하지 않는다. 그쵸? 그러면 하나라도 뭔가 이렇게 기준이 되는 양봉이 나왔을 때 여기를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떨어지면 이탈이면 손절이에요. 자, 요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손절일 수 있어요. 그렇죠? 다음날 회복 못하면 바로 손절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흐름이 바뀌니까. 여기는 이제 개미 털긴지 바로 올라오는지, 자, 바로 올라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조금 차트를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잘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많이 털려요. 너무 잘하는 거죠. 이탈했으니까 손절 이렇게 하는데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항상 보면은 최근에 우리가 제가 매매했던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이렇게만 보면은 우리가 올라가다 저항 맞았으니까 요만큼 또 밀릴 수 있겠다. 그쵸? 저항이 나오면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탈하겠구나 하면서 딱 봤는데 다음날 자, 밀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 여기서 또 떨어지겠다 이러면서 걱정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자, 보세요. 여기서 손절했던 사람들은 자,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떨어졌을 때 우리가 흐름을 잘 살펴봐야 돼요. 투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들 잘 살펴보셔야 되고, 또 자, 최근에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이잖아요. 자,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본다면, 자, 어떻게 보면 여기 이탈했잖아요. 이탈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손절하는 게 맞죠. 우리가 이제 그 이탈했을 때 손절한다 했을 때, 자, 무조건 차트를 우리가 이런 기계적으로 너무나 깐깐하게 좁게 여유 없게 이렇게 보면은 이런 일이 간혹 생겨요. 그러니까 한 번은 우리가 조금 내 살을 깎아 먹더라도 아니 1, 2% 정도, 3% 정도는 한번 버텨볼까라는 마인드로 기다렸다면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자, 왜 이런 데 손절이 나오냐면 보통 그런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손실이 커져요. 커지니까 아, 여기 이탈하면은 또 30% 가겠네 하면서 손절해야 되나 하면서 손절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차트 공부를 조금 중간 정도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수라고 하면 중수인데 초보에서 중수 정도 넘어오는 분들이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칼같이 손절은 잘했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손절은 잘하는데 이런 자리에서 꼭 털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보면 주가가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응했을 때 여기서 빠져나오는 게 맞죠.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빠져나오는 게 맞죠. 이런 추세의 매매를 했을 때는. 근데 왜 여기서 더 내려가지 않고 주가가 반등을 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바로 산 사람들은 여기서 손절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산 사람들은 손절하기 아까워요. 근데 또 신기하게 여기까지 내려오면 기가 막히게 손절을 하게 돼요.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셔서 어느 자리에서는 손절을 해야 될지 어느 자리에서는 추매를 해야 될지. 여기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칼날이잖아요. 그러니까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이랬을 때는 여기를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이탈을 했을 때 여기서 손절 안 했을 때는 요만큼 맞아버리는 거예요. 순식간에 26% 정도. 자, 이런 거를 잘 생각하셔서 처음부터 애초부터 우리는 초보자분들이라고 자기가 난 초보다라고 생각하시면 애초부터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안 하면 돼요. 그럼 나는 어디서 매매를 했을 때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면 이런 자리에서 가만 지켜보다가 싸게 사놓고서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 이탈하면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을 하더라도 요만큼 살짝 여기서 이탈하면 요만큼 수익이에요. 살짝 이탈이면 요만큼 수익 버는 거예요. 한 뭐 대략 조금이라도 수수료 세금이라도 벌겠죠. 3% 정도 수익인데, 근데 만약에 이런 추세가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만약에 이런 데 산 사람들은 이렇게 빠지면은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견딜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렇게 지지선에서 매매를 하려고, 그러니까 매수를 하려고 항상 계획을 하시고서 이렇게 매수를 하시기를 권유를 해드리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나기는 일단 피하고 보자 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항상 추매할 때, 그러니까 매수할 때도 그렇고 우리가 떨어지는 거는 손대지 말고 반등할 때, 그러니까 반등할 때, 이렇게 반등할 때, 떨어지다가 이렇게 반등할 때, 떨어지다가 반등할 때, 그리고 이럴 때 매수를 한다면 이런 자리가 기준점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을 세워서 우리 어떻게 보면 세력들만 작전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작전을 짜서 계획대로 매매를 해서 꼭 성투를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